남유다의 다섯 번째 왕 여호람이 죽고 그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여섯 번째 왕이 되었죠. 아하시야는 어머니 아달리아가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부수고 성물들을 꺼내서 바알에게 바칠 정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십이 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아하시야가 외삼촌인 북이스라엘 왕 요람을 병문하러 찾아가죠. 그때 공교롭게도 예후라는 사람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북이스라엘 왕 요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외삼촌 문병하려 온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도 예후의 칼에 살해당하게 되죠. 남유다의 여섯, 여섯 번째 왕 아하시야는 불과 일 년을 통치하고 그나마 아버지 여호람처럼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아달랴의 영향 아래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고 반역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그 어머니 아달랴가 듣게 되죠. 아달랴는 보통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라 평가받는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죠. 자기 아들이 죽자 이제 왕권을 차지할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자기 자신이 왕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다윗 가문의 왕족들을 다 죽여서 이제 자신이 정권을 차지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리고 결국 남유다의 정권을 탈취해서 칠 대 왕으로 육 년이나 통치를 하게 됩니다. 아달랴가 통치하는 동안 그야말로 남유다는 가장 끔찍한 절망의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하마터면 다윗의 가문이 몰락해서 대대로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겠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끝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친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십일 절에 아달랴가 모든 왕자들을 살해하는 가운데서도 여호세바라는 여인을 통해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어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겨서 아달랴에게서 죽임을 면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십이 절에 구사일생으로 이렇게 목숨을 건진, 건진 요아스는 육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 지내게 되지요. 여호세바는 요아스 왕자의 고모이고 여호세바의 남편이 여호야다인데 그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 왕자는 고모와 고모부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숨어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절망의 순간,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성경의 역사 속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위기를 만날수록 우리는 오직 여호와의 언약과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인내와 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따라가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우리에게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섭리와 역사 속에 참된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죠. 계속해서 성전 제사장인 여호야다 보호 아래 이 요아스 왕자가 육 년을 보내게 되는데, 이제 요아스가 일곱 살이 되었을 때 여호야다 제사장은 아달랴를 축출하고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세우려는 요아스 반정을 실행에 옮기게 되죠. 여호야다 제사장은 먼저 군대 지휘관인 백부장들을 모았습니다. 그들에게 요아스 왕자를 보여주면서 다윗 가문에게 약속하신 합법적인 왕위 계승자가 바로 이 요아스임을 확신시켜 주죠. 하나님의 언약이 지휘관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이 지휘관들은 유다의 모든 성읍으로 돌아다니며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각 가문의 족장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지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동참한 것도 역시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삼 절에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왕의 아들 요아스와 언약을 세웠다. 여기에 왕세자가 계십니다. 이분이 왕이 되셔야 합니다. 이것은 다윗 자손이 왕이 되어야 한다는 주님의 약속을 따르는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따르는 것. 어둠이 짙을수록 별이 더 찬란하게 빛을 발하듯 깜깜한 영적 흑암의 때일수록 거룩한 백성들의 용기와 믿음은 더욱더 귀하고 소중하다 믿습니다. 그야말로 주님의 약속을 따라서 신뢰하는 믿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행동하는 용기, 이러한 믿음과 용기는 편안한 삶에 안주하는 사람에게는 찾기 어려운 모습이겠죠. 어느 날 문이 불이 켜져 있지 않은 그러한 방에 문이 살짝 열리면서 밖에 있던 빛이 그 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순간 소망이란 이런 것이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눈에 보기에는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이 나를 휘감고 있어도 소망의 빛은 그 틈새를 뚫고 어둠을 갈라버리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 틈새를 여는 힘이 바로 믿음이고 그 능력을 실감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용기를 내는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주님의 약속을 따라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얼마든지 주님의 역사를 실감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언약 백성 개인의 일이나 가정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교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척박한 현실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주님의 약속을 따라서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더욱 감사와 순종의 삶을 살고자 다짐하십시다. 요아스는 비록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 지내며 절망의 시간을 보냈지만 그 이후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남유다의 왕이 되어 통치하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언약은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진리라는 사실을 확증해 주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 자신이나 가정이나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의 약속을 따라서 믿고 용기를 내며 행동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또한 그러한 값진 열매들을 맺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